안녕하세요. 아, 룡기사입니다. 아, 아침 여덟 시 예, 넘었습니다. 이제 퇴근했습니다. 아, 원룸 주차장이고요. 어, 우리 딸 두부 어, 조, 조수석에 있어요. 어, 어머님 댁에서 지금 데리고 왔어요. 오늘 동영상 이, 이거 찍고 가려고요. 제 맨 처음 올렸던 거 봤더니 정말 어설프고 어설프고 아, 뭔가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 그 내용만 다시 올리고 첫 이거 만약에 올리게 되면 처음으로 올렸던 동영상 삭제하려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다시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때 주제가 대리기사님, 손님분들 어, 이것만은 제발 하지 마세요 라고 제가 올렸던 것 같아요. 그죠? 그 명함이죠, 명함. 제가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인가 또 그 얘기가 나왔어요. 손님. 전 시외 구간을 위주로 뛰니까 그 손님을 모시는데 경유, 경유를 하는 적이라서 익산 전주 가는데 어, 한 시간 가까이 들었어요. 걸렸어요. 예, 천천히 가면서 얘기를 했죠. 손님께 제가 먼저 명함 얘기를 할 필요는 없으니까 저는 명함 안 파니까요. 근데 그 손님께서 먼저 물어보시더라고요. 명함에 대해서 또. 에, 카센터에서 일을 하시는데 대리기사님들이 좀 종종 오신대요. 오셔가지고 그 명함을 주신대요. 아, 명함 얘기 나오면은 다른 건 몰라도 확실하게 손님하게, 손님께 말씀드립니다. 아, 그거는 손님께서 대리기사님을 위한, 위한다 생각하고 요, 요구해서도 안 되고 어, 대리기사님 차원에서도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우리 대리기사님들 다 아실 거예요, 이유는요. 그죠? 어, 우선 어, 손님은 어, 대리기사와 대리회사를 조금 별개로 보는 경향들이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수수료가 얼마나 나가는지는 수수료를, 수수료가 나가는지는 알죠. 근데 이제 얼마나 나간, 나가는지는 정확히 모르세요. 그래서 시내 구간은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시내, 시외 이만 원 넘어가는 구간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하면은, 아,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 손님들께서, 어, 달로 회사에서 콜센터에서 어, 전화, 거기 이제 전화만 받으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럴 거 아니에요. 거기도 여러 가지 업무가 있을 텐데 홍보도 있고 하니까. 근데, 어, 날로, 날로 먹는다 그렇게 말씀을 보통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손님분들께서는 손님을 모시는 건 대리회사가 아니고 대리기사님이잖아요. 이게 대리기사님을 위해서 수수료가 이제 얼마 나갔는지 모르지만 수수료를 어, 대리기사님이 직접 갖게끔 하기 위해서 명함을 요구하시는 경우가 있다, 있습니다. 예, 좋은 의도죠. 선량한 의도고요. 예. 그리고 이제 대리기사님이 직접 명함을, 명함을 파시는 경우는 파스, 파서 손님에게 드린 경우는 마찬가지죠. 수수료. 어, 갖고 수료 가, 가지면서 부가적인 수익을 더 올리려는 그 목적밖에 없다고 봅니다. 에, 손, 손님이, 제가 손님하고 그때 대화했던, 어, 그 패턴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손님께서 그렇게 명함, 만약에 명함을 통해서 명함을 받고 그 명함을 통해서 대리기사님이 손님 모실 때 대리기사님 과실로 상대방 차가, 상대방 차를 차와 사고가 났습니다. 근데 상대방 차가 벤츠 대략 일억 가까이 가는 차인데 제가 보신 손님 차가 그랬어요. 사고가 나가고 옆에 긁혔대요. 어, 수리 견적이 삼백오십이 나왔습니다. 사백오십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게 보험 처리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죠 라고 해야 하는데, 해야 하는데 보험 처리가 되는 줄 알고 있더라고요. 상식적으로 봐도 안, 되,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술도 그렇게 안 드셨는데 그냥 생각 없이 대답하신 건지. 저희가 보험을 안 들면은 보험은, 보험비는 매달 저, 저가 두 개 들어갔는데 하나가 육만 원, 하나가 칠만 원인데 도합 십삼만 원이 들어갔는데 보험 처리가 되는 경우는 손님께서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대리기사님께서 그 콜을 잡고 배차를 해갖고 나서 대리기사님 과실로 사고가 났을 경우 보험 처리가 되는 경우죠. 그죠? 이렇게 다이렉트로 콜센터 거치지 않고 직접 연락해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대리기사님 과실로 사고가 나면은 보험 처리 안 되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그죠? 우리 대리기사님들 다 아시잖아요. 근데 문제는 어, 대리기사님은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하려고 그렇게 한 것이고 손님은 대리기사님을 조금 더 위한답시고 그렇게 한 것인데 나중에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났을 경우 예를 들어 이 이제 물적사고 대물이면은 그래도 좀 저기 하겠지만 만약에 인명 대인이 되면은 엄청 골치 아파지겠죠. 예를 들어 그렇게 해서 상대방 차량 견적이 삼백오십, 사백오십 나오면 이 책임을 누가 져야 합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도의적으로는, 도의적으로는 대리기사님이 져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대리기사님께서 만약에 명함을 직접 건네주고, 예? 그리고 나서 그를 받고 손님께서 이렇게 대리기사님 위한다고 이렇게 전화를 직접 해서 사고가 났으니, 났을 경우. 근데 반문을 했죠. 만약에 삼백, 사백, 오백 그렇게 이상이 만약에 견적 그렇게 나올 경우 대리기사님이 그걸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아, 그거는 차량 소유주가 다 모든 걸 책임지게 돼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 근데 대리기사님께서 어, 그렇게 많은 금액이 나왔을 경우 그거를 떠안고 책임을 지고 대리운전기사를 일을 계속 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라고 제가 반문을 했습니다. 이전에 어떤 지식인 글, 예, 그거 다 믿을 게 못 되지만 예, 어, 이런저런 이유로 그만두는 이유에 대해서 그게 나왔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비용이 나오면 제 생각에는 대리기사님들 그냥 어, 그 일 그만두시고 거기에 대한 책임은 안 지시고 다른 일을 찾아볼 것 같아요. 대부분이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손님께 말씀드리고, 그러면은 그 대리기사님이 도의적으로 책임을 안 지면 법적으로는 모든 책임은 자동차 소유주인 손님께서 지셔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대리기사님이 가입한 보험으로도 안 되고 손님이 든 보험으로도 처리가 안 되겠죠. 일반적인 보험이면. 그죠? 손님이 운전하다 사고가 난 게 아니고 왜 타인이 운전하다 사고가 난 거잖아요. 그렇게 말씀드렸죠. 손님께서는 그러면은 대리기사님이 그렇게 해서 유예한다고 했는데, 어, 음? 대리기사님 그렇게 하면은 형사적으로는 어떻게 처벌을 받게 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론 그렇습니다. 만약에 뭐 징역이나 뭐 벌금이 나온다면, 음, 대리기사님께서 적극적으로 상대방 차량 훼손된 것에 대해서 배상을 하려 하겠죠. 근데 형사적인 부분은 책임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면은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은 손님께서 먼저 이제, 어, 이거를 상대방 차량에 대해서 보험이 안 되니까 직접 다 이제 자비로 배상을 해주시고, 민사적으로나마 대리기사님께, 대리기사님이 갚아야 할 금액을 내가 갚았고 그 금액을 대리기사님한테 받아야 한다. 민사소송으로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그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대, 대리기사님들은, 어, 다들, 어, 부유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음, 만약에 소송에 들어가도, 음, 뭐 강제 집행을 하더라도 재산이 없으면, 어, 결, 압류할 대상이 없으면 결손 처분으로 그냥 끝납니다. 강제 집행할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민사소송으로 가, 가게 되면은 형사소송과 달리 기간이 엄청 깁니다. 그 기간만큼, 음, 손님은 많이 피곤해지고요 라고 했습니다.
그 결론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러면은 손님께서는 기사님을 위한다고 그렇게 하셨는데 그 기사님이 얼-, 안면을 터서 지인이 됐던 경우, 그런 경우인데, 그런 경우까지가 될 수가 있는데 지인일 경우가 되는데 기사님이 그렇게 하고 잠적을 하시거나 거기에 대한 배상 책임을 안 지시면 그 인간관계는 이제 악, 이제 악으로 변한, 변하지 않겠습니까? 나쁜 쪽으로 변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냥 그렇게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열애, 예외는 있어요. 일전에 그 손님, 손님을 모시는데 그 저교란에, 그러니까 상세, 배차 저교란에 삼십오 세 이상만 그 콜을 받-, 받아라 라고 나오더라고요. 이 손님을 모시면서 여쭤봤더니 누구나 보험을 들었대요. 그러니까 대리기사님들이 보험을 들, 드는 건 아는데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더 이제 안 되는 부분이 만약에 있으면은 그것까지 커버하려고 이제 보험비에 이제, 이제 얼마가 주-, 보험비 특약이죠. 특약비가 이제 얼마나 그거는 좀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그렇게 해서 내가 아닌 서른다섯 살 이상만, 이상만 되면 누구나 운전해 내 차를 사고 내면은 보험 처리되게끔 한다. 근데 저 여태까지 그 누구나 보험 손님은 여태까지 이게 한 달 전인가 만났거든요. 모셨거든요. 그분 한 분이었어요. 예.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 부분은 손님들은 대부분 다 모르세요. 거의. 그러면은 차라리 대리운전을 하다 보면은 한 달에, 음, 이 영업, 영업을 하면 아무래도 접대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술을 마시고. 그러면은 대리운전비가 막 한 달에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많게 뭐 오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본 게 아니라서 삼십오에 사십만 원 정도는 나오신다고 그래요. 제가 그, 음, 그때는 좀 말씀드려요. 그, 음, 선생님, 그니까 이제 사장님, 남자분인 사장님, 사장님께, 어, 보험을 일 년에 한 번씩 갱신하잖아요 라고 합니다. 예, 다들 차 운전, 자동차 있으면 일 년에 한 번씩 갱신하잖아요. 거기다 대리운전 특약을 들으라고 합니다. 예. 대리운전 특약을 들면은 대리운전, 음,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한 이만 원 그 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 원이 일 년에 이제 이만 원을 더 추가하는 거, 이만 원 정도를 보험료에 더 추가하는 부분인데, 이만 원이 어떻게 생각하면 많으면 많은 거고 적으면 적은 건데, 근데 한 달에 막 그렇게 대리운전비를 삼십오, 사십오, 사십만 원 자기 돈으로, 자신 돈으로 쓰든지 아니면 법인카드로 쓰든 간에 그렇게 많이 운-, 어, 대리를 이용하는 분들은 차라리 특약을 좀 드세요라고 권유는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 있, 있었다고, 있는지 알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여태까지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몰랐다고 그래요.
사장님 그거 어디 가고 커피 비싼 거 한 잔 먹는 값이에요. 지금 가갖고 갱신할 때 아니고 지금 드셔도 여태까지 지나온 거 차감하면 이만 원도 이제 언제 갱신하는지 모르지만은 지금부터 갱신할 때까지 뭐 이만 원에서 이제 여태까지 있었던 기간, 온 기간 그 공제하고 나서 들면 좋을 거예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그런 게 있었냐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여튼 주제는 조금 엇나간 것 같은데요. 오늘 짧게 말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우리 손님분들 명함 요구하지 마시고요. 예, 명함 요구, 어, 대리기사님 위하는 거, 예, 선량한 목적으로 하시는 거 알아요. 근데 그게 나중에 이게 사고가 돼갖고 사고를 빌미로 예, 인간적인 관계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있지 않을, 않겠습니까? 그 사람을 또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만난다는 보장이 없어요. 제가 저, 저번에 동영상에도 올렸듯이 제가 이제 구 개월 이제 넘어갔어요. 일한 지. 예, 구 개월 넘는 동안 제가 여태까지 두, 두 번, 두 번 만났던 손님, 시외 구간 위주로 따, 뛰는데도, 그리고 시내도 뛰죠. 어, 시외 구간 없으면 거기 시내도 뛰죠. 제가 두 번 이상 만났던 손님이 열 명이 넘, 열 분이 넘는다고 했어요. 예, 열 분 정도 된다고 했어요. 세 분, 세, 세 번 만난 손님, 이 주 안에 세 번 만난 손님, 시외권, 익산에 전주 가는 손님, 어, 부송동의 뭐뭐은행 지점장, 이 주 안에 세 번 만났다고 했죠. 어, 그분, 그분 한 분 있고요. 음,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만날지 모르잖아요. 내가 피하려고 해도, 어, 서로가 피하려고 해도 또 우연찮게 또 어디 그래서 마주칠 수 있는 게 또 사람 일 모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이제 서로 간에 얼굴을 붉힐 수밖에 없겠죠. 제가 단지 이거를, 음, 말씀드린 이유는, 음, 다이렉트로 해가지고 명함을 통해서 했을 때, 어, 대리기사님도 보통 사고 주행 중에는 얼마나 그, 나, 많이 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보통 사고 나야 출차, 출차 부분도 조금 주차, 이제 주차 파킹 부분에서 많이 나죠. 그걸 알고 있는데, 그래도 주행 중에 사고가 전혀 안, 안 나라는 보장은 없지 않아요. 만약에 이것이 일 퍼센트의 확률이라면은, 어, 그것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면 최단의 노력, 노력은 해야 할 것 같아요. 예. 좋은 인연을 나중에 악연으로 끌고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봐서는 그래요. 왜냐면은 만나더라고요. 예. 좋은 인연이든 나쁜 인연이든 이게 단시간 내는 아니더라도 몇 년이 흐르면은, 몇 년이 흐르면 이게 만나, 만나지더라고요. 근데 나쁜 저기로 갔을 경우에는 나중에 만났을 때 서로가 얼마나 난처하겠어요. 그 차원이고, 돈 부분은 조금 부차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요. 이제 큰 사고가 아닌 이상은 저긴데, 우리 대리기사님들 뭐, 음, 돈 어, 수수료, 명함을 통해 수수료를 직접 가, 이제 가짐으로 인해서 부가적인 수익을 올리려고 하는데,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얼마나 효과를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태까지 대리기사님들과 길거리에서 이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서. 어, 근데 이제 많이 올리신 분도 있을 테고, 그냥 효과도 아, 못 보신 분도, 그게 또 맞아야 하잖아요. 뭐 명함 준다고 해서 뭐 항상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손님이 있는 곳에 대리기사님이 가까이 있어야지 그것이 명함이 효과를 발휘하는 거죠. 음, 손님은 전주에 있고 기사님이 익산에 있는데 손님 부른다고 전주로 어떻게 가겠어요? 그니까 제가 봤을 땐 큰 효과는 그렇게 안 볼 거라고 생각하는데, 에, 그렇다 생각하면 그냥 그 부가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려는 부분에서는 그냥 명함을 그냥 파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봐서는요. 그리고 음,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리기사님들 모르죠. 저는 이제 제가 대리기사니까 그냥 손님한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어, 손님, 손님분들의 진상 많지요. 손님 물어보면 다 좋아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다 좋아요. 근데 열 분 중에 한 분, 한 분이 그래요. 음, 근데 그게 데미지가 커요. 마음의 상처가. 아홉 분 좋으면 그동안 많이 좋았던 마음이 그 한 분으로 인해서 어, 타격을 받고 그게 좀 갑니다. 오래 갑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대리기사님, 손님도 대리기사님 많이 뵙, 음, 보잖아. 대리기사님 보잖아요. 대리기사님들 다 괜찮으시잖아요. 예, 그래요. 근데 그, 그 중에도 좀 이건 아니다 싶은 대리기사님 있을 거 아니에요. 라고. 사람마다 다 이제 다르니까. 그죠? 음, 그러면 손님도 대리기사님 여태까지 봐, 좋은 기사님만 봐오다가 대리기사님 한 분 잘못, 음, 성, 성격이 안 좋다거나 요금을 과다 청구해서 트러블이 난 경우 그동안에 좋았던 대리기사님들에 대한 이미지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안 좋아지죠? 라고 말씀합니다. 똑같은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냥 콜센터도 콜센터도 이제 이제 대리회사가 많으니까 콜센터에 연락을 해야 할 경우가 있잖아요. 대부분 다 좋아요. 여직원분들 콜센터 이제 전화 받으시는 분들 다 좋아요. 그 좋은 인상 받다가도 삐똑거리는, 삐딱하는 이제 콜센터 여직원분들이 한두 명은 있죠. 딱 그 받으면 기분 상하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다 좋은데 이 미, 이걸 좀 미꾸라지라고 하면 좀 마음, 말이 좀, 좀 과격하게 들릴 것 같아요. 사람을 미, 미꾸라지에 비교한다는 게. 근데 전, 흐린다고 하잖아요, 전체를. 그러니까 음, 그런 부분 차원에서 보면은 음, 명함에 명함을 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거는 봐서는 큰 음, 명함을 파서 뭐 내가 모르겠, 잘 모르겠는데 한 달에 이백 벌 거 명함을 파고 삼백 번다 그러면 좀 모르겠어요. 이런 말, 말, 말씀드리기가 좀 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제가 봐서는 그런 효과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우리 기사님들 명함 그냥 파지 마시고요. 이제 갓 구 개월 넘었는데 저보다 훨씬 오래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건방지다라고 생각하실 것도 같은데요. 아니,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정말 진심으로 죄송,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우리 손님분들이 많이, 손님분들이 이 동영상을 볼 기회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손님분들에게는 직접 말씀드릴게요. 예, 손님을 위하시는 거예요. 손님분들은 어, 대리기사님은 그래도 수수료라도 가져가지만 손님분들은 이제 사고가 안 난 경우, 안 날 경우는 손님은 뭐 해당 사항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손해보는 것도 없고 어차피 수수료는 다 드리니까. 손님분들은 절대 명함 요구하지 마세요. 이 동영상 보시면은 예, 만약에 대리기사님 과실로 사고가 날 경우에는 어, 기사님이 책임 안 지시면은 손님께 모든 것이 다 넘어갑니다. 예, 만약에 그것이 인명사고가 되면은 이제 엄청난 이제 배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자동차 보험에 특약이 들어갔어요. 제가 이제 제 만약에 친구랑 어디를 놀러 갔는데 친구가 피곤해서 제가 친구 차를 몰다가 제 과실로 사고가 나잖아요. 그러면 제가 제 보험으로 처리, 처리하게끔 특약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도 일정한 제가 한계가 있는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차를 운전해서 제가 사고 낸 거하고 제가 그러니까 친구, 그러니까 타인의 차를 운전해서 사고를 내서 받는 보상 범위가 그거는 일치하지 않, 않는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게 일치한다면은 말이 안 되겠죠. 보상 범위가 적어지겠죠. 나 이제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친구 차를 내가 운전했다, 특약 들었다 라고 했을 때 얼마나 보상해주겠어요. 그래도 웬만큼은 해주겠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저 같은 경우는 어, 시외 구간을 타니까 손님들하고 대화가 많이 오고 가니까 전화번호 뜨고 뭐 명함, 명함 요구를 많이 받아요. 근데 그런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또 고정적으로 전주에서 익산에서 출퇴근, 전주로 출퇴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가 딱 이제 대리를 시작하려고 딱 부성동 쪽으로 가는 때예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다이렉트로 연락을 하면은 저는 최대한 빨리 전주로 가는 것이 좋거든요. 거의 광역권이라. 어, 저, 저, 저의 하루 수익은 첫 골 전주, 전주로 가는 거를 무조건 전주를, 전주로 가는 거를 몇 시에 잡았느냐에 따라서 첫, 한 하루 수입이 이렇게 수입량이 많이 자, 달라져요. 근데 그 손님은 거의, 거의 제가 이렇게 나갈 때, 나갈 때 나가갖고, 어, 좀 어느, 어느 정도 있을 때 이제 저기로 가시는 손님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만약에 저한테 다이렉트로 하면 제가 저의 수익에도 영향을 많이 주겠죠. 받겠죠. 제가 부가적인 창출을 하겠죠. 수수료. 그리고 제가 제 차에 든 특약으로 인해서 만약에 제 과실로 손님 차를 사고 냈을 경우에도 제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그런 쪽으로는 그냥 한 번도 생각 안 했어요. 그냥, 그냥 정도로 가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어차피 대리 회사나 대리기사나 어, 손님이나 이, 이 셋, 이 연쇄관계잖아요. 대리회사, 대, 대리기사, 그리고 손님, 이게 세 개가 엮어져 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서로 다 상생의 관계잖아요. 대리회사도 대리기사를 통해서 돈을 벌고, 대리기사도 대리회사 콜을 받음으로써 돈을 벌고, 저는 이제 삶을 여태까지 그렇게 정직하게 살아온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스포츠 글라스도 웬만하면 얼굴도 그냥 노출 안 시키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자부하는 거는 그 대리기사 운전하는 구 개월 넘는 동안에는 정말 양심에 어긋나는 짓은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예, 진짜 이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손님에게도 물론, 콜센터에게도 물론, 콜센터에도 물론 양심에 어긋난 짓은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도로 가는 게 나중에 큰 탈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고, 우선 무엇보다 그냥 제 마음 딴에는 상도, 상도라는 게 좀 마음이 먼저 있더라고요. 대리 회사를 통해서 내가 콜을 받음으로써 내가 돈을 버는데 나도 거기에 대한 일정한 대가는 지불해야 하지 않나. 그 지불을 안 하고 내가 수수료를 만약에 명함을 파서 저기 하던가, 손님이 뭐 내 전화번호를 저장해갖고 나한테 전화해서 하던가, 그래갖고 내 수수료를 내가 챙긴다는 거는 제 대리운전 기사 일 여기에 한해서는 제 생각과는 좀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짧게 올린다고 했는데 또 이십오 분 다 돼갑니다. 간, 간단히 한다고 했는데 여기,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우리 대리 손님, 손님분들은 손님분들께 이 얘기, 이 말씀 드리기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데, 대리기사님들, 아, 그 부가적인 수익이 수수료가 음, 통해서 부가적인 수익을 얻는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안 한다고 너희, 너희들도 하지, 하지 마라. 그, 그, 그런 뜻은 아니에요. 네. 어, 그런 뜻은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사고의 위험성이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조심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이 동영상을 올립니다. 예, 제가 막 이렇게 올려도 뭐 대리기사님들 명함 파시는 분들은 계속 파시고 그러잖아요. 그 뭐 그분들 제가 뭐 밖에서는 대리기사님들하고 대화도 안 하는데 뭐 한다 해도 뭐 명함 파시면 제가 뭐 명함 파지 마세요, 제가 그러겠어요. 제가 낄 그건 제가 게재할 사안이 아니잖아요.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나 이 그냥 위험성이 있으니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올립니다. 만약 우리 기사님들 여기에 대해서 명함을 파시거나 해서 다이렉트로 하시, 그렇게 거래를 하시고 하시는 분들, 물론 콜센터를 통해서도 하시겠지만 두 가지 측면에서 하시는 거잖아요. 콜센터 통해서도 배차받고, 그리고 내 콜센터 보험을 갖고 있으면서도 다이렉트로도 하고, 어, 하, 이, 그, 그런 그 대리기사님들 이 동영상 보시면서 기분이 많이 언짢으시다면은, 예, 제가 그래도 나이는 적지 않아요. 마흔세 살이니까 그래도 좀 경력도 저보다 훨씬 많으신 분도 많으실 텐데 기분이 많이 언짢으셨다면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제 의도는 그냥, 그냥 정석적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동영상 올린 겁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